안녕하세요 여러분. 애국시민 여러분, 우리가 승리합니다. 아시죠? 저희가 서청대에서 일박 이일 동안 여러분 같이 옥문을 열고 나오시라고 여러분과 저희가 같이 투쟁했죠? 대통령께서 다 들으셨습니다. 아마 여러분의 우국 충정, 애국 충정 때문에 밤잠 못 이루셨을 거예요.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고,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시다고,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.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, 민주당의, 민주당이라는 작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건이 안 된대요. 뭐 무슨 의사가 뭘 해야 되는데 변호사가 뭘 해서 안 된대요. 그래서 무슨 절대 하면 안 된대요. 정치적인 이유로 하면 안 된다고 그래요. 이런 나쁜 여러분, 대통령 탄핵을 자기들이 제대로 했습니까? 국민을 속이고 하지 않았습니까? 거짓 촛불로 여의도를 협박하고 청와대를 협박해서 한 거 아닙니까? 죄 없는 대통령을 수갑 채우고 대통령을 여러분 수위를 입히고 그렇게 전 세계 앞에서 모욕을 줬던 놈들이 무슨 지금 절차를 따지고 무슨 지금 잘 됐니 못 됐니 의사가 하느니 뭐 하느니 얘기하고 있는 이 정신 못 차린 놈들에게 확실하고 분명하게 우리의 의사를 전달해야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잘못됐다 이놈들아! 당장 불어내라 이놈들아! 탄핵이 무효이다 이놈들아! 여러분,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. 정의는 승리합니다. 진리는 곧 밝혀집니다. 대한민국의 오천만 국민들이 태극기 국민과 함께 태극기를 들고 탄핵무효 대통령 석방을 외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이 노력, 여러분의 이 정성, 그리고 여러분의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분명하고 확실하게 대통령께서 서청대를 걸어 나오실 수 있게 할 것입니다. 여러분, 끝까지 투쟁해서 이깁시다. 끝까지 투쟁해서 나라를 반석 위에 세웁시다. 거짓 탄핵 같은 불행한 역사를 다시 만들지 않는 위대한 대한민국, 그 대한민국을 애국 시민 여러분들의 손으로 만들어 나갑시다. 여러분, 오늘은 특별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. 내일 무슨 검찰에 가서 대통령을 조사한대요. 여러분, 엄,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지들이 잘못한 것을 조금이라도 뉘우친다면 대통령을 모셔야 됩니다. 대통령을 옥문을 걸어 나오게 해야 합니다. 대통령을 우리와 함께 태극기를 들고 나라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도록 영문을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 믿고 가도 되죠? 우리 모두 힘을 합칠 수 있죠? 우리가 그날까지 투쟁할 것이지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